나는 작년 십이월 초 폐계를 입양하였다. 폐계를 입양하기 전 나는 병아리를 부화시켜서 닭으로 키워볼까도 생각했었다. 하지만 병아리부터 시작하는 것을 포기하고 폐계를 입양한 이유는 두 가지 때문이었다. 첫째, 내가 키운 닭이 낳은 계란을 빨리 먹고 싶어서였다. 그냥 병아리를 키우려면 겨울이 지난 따뜻한 봄까지 기다려야 했기 때문이다. 만약 그냥 겨울에 키우려면 큰 육추기를 마련하여 보온에 신경 써야 가능했을 것이다. 둘째, 닭고기보다 계란을 많이 낳는 닭이 필요했다. 나는 닭고기를 즐겨 먹긴 하지만 직접 닭을 잡을 수 있는 성격이 못 된다. 게다가 우리 집은 평소 계란을 많이 먹기 때문에 알을 많이 낳는 닭이 필요했다. 그런데 양계장에서 키우는 닭들은 산란을 전문으로 품종 개발이 된 산란계이다. 연간 삼백이십에서 삼백삼십 개 정도 알을 낳는 산란계가 폐계가 되어도 회복만 잘하면 연간 백오십 개 이상 낳을 거라 생각했다. 사 개월 전 폐계들이 우리 농장에 처음 왔을 때는 어떤 모습이었을까? 폐계들의 평균 나이는 일에서 일 점 오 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지만 과도한 알 생산으로 몸이 쇠약해 있었다. 닭들의 자존심이라 할 수 있는 벼슬은 벗겨져 있었고 깃털도 많이 빠져서 볼품이 없었다. 눈빛마저도 처량해 보이는 그들은 말 그대로 폐계였다. 자연은 스스로 회복하는 힘이 있다는 것을 믿기에 나는 그들에게 자유를 주었고 서서히 회복되어 갔다. 몸이 회복된 폐계들은 농장에 온 지 이 개월이 된 시점부터 다시 알을 낳기 시작했다. 이러한 폐계를 키워보니 아홉 가지의 좋은 점이 있다. 첫째, 닭들에게 예방접종을 할 필요가 없다. 갓 태어난 병아리들은 여러가지 질병에 걸리지 않도록 어릴 때 예방접종을 해야 한다. 뉴캐슬, 마렉 백신 등 몇 가지가 있다. 하지만 폐계들은 이미 어릴 때 예방접종을 마친 닭들이기 때문에 추가로 예방접종을 할 필요가 없다. 둘째, 천적으로부터 죽을 확률이 줄어든다.
병아리같이 약한 존재는 낮과 밤 때를 가리지 않고 고양이, 매, 족제비, 심지어 쥐들의 쉬운 먹잇감이 된다. 물론 다 자란 폐계의 경우에도 주변의 천적에 의해 죽을 수 있다. 하지만 천적들도 낮에는 폐계들을 공격하기 쉽지 않다. 그리고 우리를 안전하게 만든다면 밤에도 폐계들을 천적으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다. 셋째, 각종 음식물 쓰레기를 처리해준다. 닭들은 사람이 먹고 남긴 잔반을 굉장히 좋아한다. 아마도 닭들이 좋아하는 음식 순위를 매긴다면 일 위가 되지 않을까 생각한다. 잔반을 매일매일 닭들에게 준다면 나는 음식물 쓰레기를 처리해서 좋고 닭들은 맛있는 것을 먹어서 좋다. 수탉왕초가 맛있는 게 있다고 암탉들을 부르고 있다. 뒤늦게 수탉의 소리를 듣고 달려오는 암탉들. 넷째, 매일 제초 작업과 해충 등 벌레들을 제거해준다. 닭들은 풀을 먹기도 하지만 땅속의 벌레 등을 잡아먹기 위해 끊임없이 땅을 파헤친다. 때마침 희망이가 땅 파헤치기 시범을 보여주고 있다. 이러한 과정에서 자연스레 내가 원하는 제초 작업도 되고 유해한 해충도 제거되는 것이다. 잡초를 아주 싫어하는 나에게는 희망의 이런 행동 하나하나가 엄청나게 이뻐 보일 수밖에 없다. 다섯째, 매일 땅에 양분을 뿌려준다. 대부분의 농부가 그렇듯 농사를 짓기 위해선 다량의 화학비료와 제초제를 사용한다. 그렇게 하는 것이 그해의 농작물 수확량과 직결되기 때문이다. 하지만 세월이 지날수록 땅은 더욱더 황폐해져 가고 농부는 더욱더 화학비료를 뿌리게 되는 악순환이 반복된다. 이런 화학성분으로 인해 예전에는 흔하게 존재했던 개구리와 메뚜기 등이 없어졌다. 나 또한 다량의 제초제를 사용하였지만 이 년 전부터 자연농법으로 전환했다. 자연농법으로 전환한 뒤 동물들이 먹고 배설하는 똥이 땅을 다시 살리는데 큰 힘이 되고 있다. 땅이 살아나게 되니 안 보이던 동물들도 생겨나고 있다. 메뚜기가 생긴 뒤 개구리와 도마뱀이 나타났고 최근에는 뱀도 보이기 시작한다.
자연이 스스로 치유하고 복구되어 살아나고 있는 것이다. 아마도 몇 년 뒤 작은 숲으로 조성이 되면 더 많은 야생동물들이 이곳을 찾게 되지 않을까. 작은 숲속으로 건강하게 회복될 때까지 닭을 비롯한 다른 동물들의 노력이 필요하다. 여섯째, 닭들은 나를 운동하게 만든다. 동물을 키우기 위해서는 많은 시간을 할애해야 한다. 녀석들의 먹고 사는 문제가 내 손에 달려있기 때문이다. 내가 부지런히 움직이는 만큼 닭들의 삶의 질은 향상된다. 어쩌면 나와 닭들은 서로가 공생의 관계에 있으므로 더불어 살아가야 하는 존재인 것이다. 일곱째, 내 눈을 즐겁게 해준다. 바쁘게 움직이는 닭들을 지켜보고 있자면 사소한 근심 걱정이 사라진다. 닭들만이 줄 수 있는 묘한 매력이 있다. 그래서 자신도 모르게 닭 멍을 때리면서 마음의 평화를 찾게 된다. 여덟째, 매일 신선한 계란을 나에게 준다. 평생을 마트 계란을 먹다가 올해부터 내가 기른 닭이 주는 계란을 먹고 있다. 영양학적으로 얼마나 좋은 계란인지는 중요하지 않다. 그냥 내가 만들어 놓은 알퉁치에 계란이 몇 개 들어있는지 기대하는 삶 자체가 좋다. 아홉째, 곧 죽을 운명이었던 폐계들에게 새로운 삶을 부여하였다. 지난 날을 돌이켜보면 살면서 남에게 해를 끼친 적도 없지만 큰 도움을 준 적도 없는 것 같다. 나의 작은 행동 하나로 인해 많은 닭들이 좀 더 오래 살게 되었다는 사실은 나를 뿌듯하게 만들어준다. 닭들과 함께 살아가는 공생관계가 이 세상에 긍정적인 모습으로 비춰줬으면 좋겠다.